극우 집회가 삼 일절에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무대에 목사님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네.
야, 근데 목사들이 아. 욕을 욕을 그렇게 잘하고요.
네.
그리고 진짜 수준 떨어지는 표현들을 그렇게 잘하더라고.
음.
그리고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그 목사의 얼굴에서 저는 솔직히 악마를 보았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 장난치고 있는데 여덟 명의 재판관들이 헌법재판소를 지금부터 해체하겠습니다.
And the Constitutional Court is wreaking havoc on our nation. Starting from now on, we will disband the Constitutional Court and its eight members.
문형배, 정계선, 이미선, 야 이 개야!
어, 어,
어.
당장 멈춰라!
목사, 목사,
멈춰라! 너희가 대통령을 탄핵하려고 한다면은 문형배, 이 개야!
목사.
넌 나한테 죽어! 죽어! 야 이 X놈아!
와,
와.
정신 차려 이 개야!
목사.
그런데 이미선한테 놈이 아, 이미선이 여자 아니여?
아,
여자한테 뭐라고 해야 돼? 여러분 한번 해봐. 시작.
아, 진짜 토 나와.
아니, 몰라 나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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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악마지.
어.
동성애를 하나 왜 그러는 거야?
아, 와, 근데 진짜 너무 심하지 않나요?
와 진짜.
예. 목사라는 사람들이.